안녕하세요, 오분만입니다. 오늘은 천안에 인생 돼지고기집이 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와 봤는데요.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함께 만나보시죠. 먼저 가게 가면 메뉴판을 봐야겠죠. 통삼겹살 16,000원, 꽃목살 16,000원, 통삼국 스페셜 21,000원. 이 세 가지 메뉴를 1인분씩 총 3인분을 시켜봤습니다. 자, 여느 고깃집과 마찬가지로 쌈장과 고추냉이 안에 진짜 고추도 들어있는 고추냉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소금이, 그리고 나오는 게 이거 명이나물이죠. 맞아요. 네. 그리고 연근 무침, 그 다음에 고사리 손으로 끊었을 것 같은 고사리, 네, 그 다음 파절이, 그리고 상추, 깻잎, 고추, 네, 이거는 야채 샐러드, 그 다음에 해초무침, 네, 대파 김치까지. 오, 다양한 게 나온대요. 오, 그리고 이거는 갈치 속젓이네요. 네, 갈치 속젓을 불판에 구워서 고기에 찍어 먹으면 맛있죠. 네, 마지막으로 황태 해장국까지 나왔습니다. 이 모든 게 바로 기본 상차림으로 나오는데요. 와, 이 정도면 정말 대단한데요. 자, 물도 생수를 직접 주시기 때문에 깨끗하게 먹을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한상 거하게 차려놓고 이제 고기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고기가 나올까요? 제가 주문한 고기를 기다리면서 여기 안에는 또 핑크솔트와 후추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 뿌려 먹을 수 있게 되겠네요. 고기가 나왔습니다. 설명 한번 들어보시죠.
저희가 이제 스페셜 시키시면 나오는 이제 트러플 소스고요. 고기 다 익으면은 여기 이제 스페셜 고기는 여기다가 곁들여서 살짝 올려서 드시면 되세요. 고기에 소금, 후추, 밑간 해드릴까요?
네.
해드릴게요.
아, 후추는 저는 안 하고.
후추는 하지 말고 할까요?
자, 불판의 온도 체크와 함께 고기를 구워주실 텐데요. 제가 후추를 넣지 말라고 한 거는 후추를 넣으면 후추가 불에 타기 때문에 몸에 엄청나게 해롭다고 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후추는 나중에 찍어 드시는 게 가장 좋다고 해요. 저도 TV에서 본 겁니다. 그냥 일반 상식. <laughs> 네, 불판을 먼저 물수건으로 깨끗하게 닦아주셨는데요.
아, 그러세요?
그 다음에 온도 체크 한 번 더 하고 저희가 주문한 고기가 싹 올라갑니다. 고기 소리 들어야 돼.
캬, 고기 소리 죽이네요. 치, 언제 들어도 반가운 소리 이 치. 네, 치 소리가 났다는 것은 불판이 정확하게 아주 불 온도가 정확하게 됐다는 건데요. 네, 먼저 삼겹살이 구워져 있었고 그 다음에 스페셜 고기는 바로 오늘의 스페셜 고기 가브리살입니다. 오, 돼지 가브리살인데 마블링 보이나요? 와, 마블링이 아주 그냥 착착착착 펼쳐진 게 입에 들어가면 진짜 녹겠다 싶을 정도로 고기 질감이 바로 느껴지더라고요. 이렇게 고기를 잘 잘 구워주신데요. 제가 굽는 게 아닙니다. 이 고기 모든 것은 바로 여기 직원분께서 직접 구워주시는데요. 직원분이 얼마나 단련이 됐는지 고기 끝쪽에 살짝 탄 부분도 미세하게 가위로 도려내는 아주 그냥 전문가적인 가위질 솜씨를 보여주셨습니다. 저기 보이죠? 아, 빨리 지나가서 잘 모르겠는데요. 슬쩍 싹 하면서 끝부분만 네, 고기에 그람수를 떨어뜨리지 않는 저 전문가적인 손결 정말로 칭찬합니다. 천안 친구가 이 집을 소개시켜준 이유가 바로 이 숙성 고기로 인해서 아주 아주 부드러운 식감, 돼지고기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부드러운 식감을 내주기 때문에 이 집을 소개한 거거든요.
기본적으로 어느 고깃집이든 고기가 나갈 때는 숙성하고선 나갈 거예요. 그래야지 고기의 이제 맛이 가는 것도 하나 중에 하나.
자, 저렇게 익기를 기다리며 얼마나 침을 삼켰겠습니까? 오, 벌써 노릇노릇하게 익어가네요. 그리고 저 끝마무리, 네, 보셨죠? 아주 살짝 자르는 저 가위질 예술입니다. 익었다는 소리를 듣고 트러플 오일, 네, 스페셜 고기만 제공되는 트러플 오일을 올린 다음에 입안에 쓱 넣고 두세 번만 씹으면 없어졌어요. 예, 돼지고기인가요? 그 다음으로 먹는 고기는 바로 삼겹살, 처음에 구웠던 삼겹살에 이렇게 대파를 두툼하게 썰어주고요. 아스파라거스까지 썰어주십니다. 와, 이 집 정말 제대로네요. 자, 그리고 이 집에서 먹을 때 느꼈던 점은 양고기집에 가면 거기 직원분들이 주로 이렇게 구워주시잖아요. 네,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직원분이 처음부터 끝까지 구워주시기 때문에 저희는 젓가락과 네, 움직일 수 있는 손만 들고 있으면 언제든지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엔 제공됐던 밑반찬을 요리조리 요리조리 잘 섞어서 먹으면 아주 꿀맛이 되겠죠. 오, 삼겹살도 잘 익었고 저 트러플 오일에 삼겹살도 찍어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자, 그 사이에 냉면이 나왔습니다. 와, 냉면도 살얼음이 둥둥둥. 그 위에 이 비주얼 보십시오. 제대로 쌓아올린 이걸 뭐라고 하죠? 데코레이션까지 신경 쓴 이 냉면 또한 너무 맛있었습니다. 자, 이제 삼겹살까지 구워졌고요. 갈치 속젓은 옆에서 지글지글 날 찍어 먹어라 하면서 끓고 있고요. 이보다 더 좋을 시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 상추 위에 깻잎 올리고 이제 잘 익은 고기 한 점 올린 다음에 쌈장채 올리고 바로 거기에다가 바로 네 파절이를 쓱 올린 다음에 한 입. 아우, 지금 다시 또 생각나는 맛이네요. 그 다음에 잘 비벼진 냉면 위에다 고기를 착 올리고 싹 말았어. 쪽.
다시 다시 살짝 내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은 목살인데요. 목살 또한 너무나 부드러웠어요. 이 목살의 이 마블링과 고기 질감 보이시나요? 목살이 이렇게 부드러울 수 있나? 정말 인생 돼지고기집이 맞더라고요. 이곳은 바로 천안 불당동에 있는 통삼국입니다. 아, 여러분도 빨리 오셔서 이 고기와 서비스 맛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항상 웨이팅이 걸리기 때문에 조금 오픈 시간 전보다 빨리 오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은 바로 통삼국이었습니다. 지금까지 5분만이었습니다. 나 또 갈랭.